찬송가 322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322장입니다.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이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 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루어 주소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역대하 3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98쪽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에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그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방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으로 가득했던 유월절 그리고 그 무교절 절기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히스기야는 예배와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 조직들과 그리고 제사장 그룹들을 그들을 위한 제도를 정비하고 11조 제도를 복원함으로써 그가 여태까지 쭉 이어왔던 종교개혁의 방점을 찍습니다. 29장부터 진행되었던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먼저 그는 성전을 청소하죠. 성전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상징입니다. 죄를 지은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한 만나주시기 위하여 허락하신 곳입니다. 그런 거룩한 성전에 인간들은 감히 우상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소리는 사라지고 온갖 음란하고 패역한 행위들이 이어졌습니다. 히스기야는 이것들을 모조리 치워버리는 것으로 그 회개를, 개혁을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절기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했습니다. 화목제를 통하여 하나님과 인간 백성들 사이에 다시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은혜를 맛보았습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2, 3주가 되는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은 세상의 문제들로 씨름하지 않고 온전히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만 온전히 기뻐하는 삶을 미리 경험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1절에 보시면 그들은 이제 자신의 삶의 자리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이는 우리가 뭐 수련회를 갔거나 집회를 가거나 부흥회를 가서 은혜를 받고 또 삶의 자리로 돌아와서 다시 실수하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이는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이 은혜가 넘쳐나기를, 이어져 가기를 바라는 그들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마지막까지 우상을 제거하며 새로운 삶을 다짐합니다. 이처럼 히스기야와 백성들은 자신들의 마음 그리고 삶과 관련되어 있는 모든 부분에서 개혁을 단행하고 이제 삶의 자리로 돌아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개혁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 가운데에 심하게 훼손되어 있던 하나님의 형상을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여러분, 개혁을 상징하는 단어가, 영어 단어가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Reformation이죠. 인간의 폼, 형상을 새롭게 원래대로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reformation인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인 것입니다. 이것은 성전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절기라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 삶의 시간과 공간 전 영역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변화인 것입니다.
이 개혁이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히스기야가 레위인들의 조직과 또한 11조 제도를 복원하는 것으로서 이제 이어졌던 것이죠. 근데 이 일이 필요했던 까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이 일이 필요했던 까닭은 이스라엘의 신앙이 무너진 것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선대왕이었던 아하스 시대에 성전이 폐쇄되었죠. 제사가 폐해졌습니다. 그러자 당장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생계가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성전에서 봉사하기 때문에 백성들이 가지고 나온 하나님께 예물로 가지고 나온 것들을 그걸 통하여서 이 사람들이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전 제사가 없어지자 하나님께 드려질 예물이 없어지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당장 사례가 없어지고 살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생계 유지를 위해서 제사장 일이 아닌 성전 일이 아닌 세상에서 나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밖에 일을 하게 되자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것이죠. 성전에서 백성들을 돌보는 일을 도무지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백성들의 신앙을 더욱 무너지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는 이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을 위한 조직과 제도를 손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백성의 신앙과 깊은 관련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한 점에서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중요한 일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공동체입니다. 그러나 이 교회가 제대로 서 있기 위해서는 행정도, 재정도, 식당 봉사도, 건물 관리도, 교육도 모두 필요한 것입니다. 어디 하나가 무너지면 전부가 무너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을 주께 하듯 전심으로 기뻐하며 감당하는 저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일들의 목적이 예배를 위한 것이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이기에, 우리 신앙을 위한 것이기에 인간적인 것 같아 보이는 이 일들이 사실은 성령의 사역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히스기야의 주요한 개혁의 과제는 11조 제도를 복원한 것으로도 이어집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4절에 보시면 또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을 명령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몫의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여러분, 11조 제도의 이유가 뭐라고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로 하여금 생계를 걱정하지 말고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이 폐하여졌을 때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생계를 위해 백성들의 신앙을 돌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지 못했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힘써 연구하고 백성들을 가르치고 성전에서 봉사하게 하기 위해서는 백성들의 11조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십일조를 하는 것은 1차적으로 내가 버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십일조를 해서 나랑 똑같은 일을 하지 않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나눠 먹어야 하니 너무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내 사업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헌금마저도 내가 내 것으로 하나님께 공치사하는 것입니다. 헌금은 그러한 것이 아니죠. 헌금은 우리 삶의 전 영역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를 감사드리는 것이고 계속해서 그 다스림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이 통치하심이 풍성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이나 세상에서의 일을 감당하는 모든 분들이 함께 그 은혜 아래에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로 히스기야가 십일조 제도를 정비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삶 가운데에 실현하고자 하는 바람으로 재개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모든 백성들이 기쁨으로 이 개혁에 임하였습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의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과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릴 성물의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백성들이 인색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은혜가 임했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그들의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신앙이 회복되었습니다. 감사가 회복되었습니다. 헌신이 회복되었습니다. 교회 왔더니 맨날 밥 짓고 일하고 이러려고 교회 다니나 불평이 나올 때에 기억하십시오. 예배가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된 사람은 감사가 회복되고 헌신이 회복됩니다. 하나님께 삶의 초점을 맞춰 말씀대로 살면 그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칩니다. 그 안에 훼손되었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집니다. 그 마지막 증거는 하나님을 닮은 공평과 정의의 삶으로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9절부터 나오는 후반부에 바로 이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따라 삶을 살아가는 삶의 원리들이 나옵니다. 9절부터 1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하므로 그렇게 준비하고.
백성들이 하나님께 얼마나 많이 드렸던지 제사장들이 필요한 만큼 받고도 남았다고 고백합니다. 이 제사장들은 절대로 욕심을 부렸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필요한 만큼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돌아보니 백성들이 기쁨으로 낸 것이 너무나 많아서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자 히스기야는 그것을 여호와의 전 안에 방을 준비하여 보관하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먼저는 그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던 백성들의 소중한 마음을 함부로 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것을 잘 관리하여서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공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흘러가게 하기 위함이 두 번째 이유입니다. 12절에서 13절을 보면 이 물건들이 얼마나 잘 관리되었는지 나옵니다. 관리자를 세워서 그것들을 잘 지키도록 합니다. 그것들이 잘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잘 분배할 수 있도록 계산하도록 합니다. 14절부터 19절까지 보면 본격적으로 이 물건들이 레위인들에게 나눠지는데 직분이나 지위 고하에 관계없이 모두에게 필요한 물건, 필요한 몫이 주어지도록 잘 분배하였습니다. 레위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아내와 어린 자녀들에게까지 필요한 몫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인 것입니다. 지위 고하를 따지고 주어진 몫으로 사람을 차별하고 급을 나누는 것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방법입니다. 하나님 나라 원리는 차별당하고 소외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자연스럽게 세상의 원리가 이런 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었다면 그것들을 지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무리되어지는 히스기야의 개혁을 보며 큰 은혜와 도전을 받습니다. 히스기야가 이 모든 개혁을 감당했던 단 한 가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마지막에 나옵니다. 20절입니다. 20절 말씀은 우리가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20절, 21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매일이 개혁되어져야 합니다. 날로 주님의 아름다운 형상이 회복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여 모든 일에 하나님만 구하는, 하나님만 찾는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복이 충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주님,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오로지 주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 우리의 무너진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 그는 그 기쁨으로 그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행정조직을 정비하고 재정들을 관리하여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듯 그 일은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도 있었고 예배와 신앙생활을 위해 간접적으로 연관된 일들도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는 그 어떤 일도 주님의 교회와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관련되지 않은 일이 없음을 고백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기쁨으로 그 일들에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감사와 헌신이 회복되어 모든 일에 주님이 허락하시는 은혜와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드리고 교회 중보기도 제목들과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